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어, 토끼의 원숭이띠 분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자, 일월달 어, 원숭이띠 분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 어떻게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어, 심볼론으로 조언 보겠습니다. 저는 조언을 더 중요시 여기거든요. 일월달 원숭이띠 분들 조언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는 어떻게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어, 오쇼젠으로 명상, 오쇼젠으로 명상 일월달 원숭이띠분 어떻게 말하나 뽑았습니다. 그리고 컬러, 힐링의 컬러 어, 보겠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일월달 원숭이띠 분들 힐링의 메시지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일월달 원숭이띠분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아, Temperance 절제가 나왔죠. 절제. 어, 절제는 이럴까 저럴까 두 마음이죠. 연애운에서는 두 마음이고, 이럴, 그, 결정을 너무 오래 고민하다 보면 어, 결정장애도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플하게 처음에 떠오르는 그 아이디어가 맞지 않을까. 어쨌든 어, 고민, 이러, 이, A가 좋을까 B가 좋을까, 막 B, 가, 기역이 좋을까 니은이 좋을까, 막 이런 식으로 막 고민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어, 어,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처음에 내 먹었던 마음으로 가라. 이게 나 심플하게 생각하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라. 단순하게 생각하라. 이렇게 봐드리고 싶네요. 어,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문해모신의 기억의 여신이 나왔죠. 초승달, 어, 게자리 달에 사수의 목성이 나왔죠. 초승달에서 이제 보름달로 좋아지는 거니까 이제 너무 어, 지금 안 좋은 상황이라면 희망을 가지시, 가져보시는 것도 좋죠. 초승달에서 반달, 보름달로 넘어가니까요. 인사이드 카드 보겠습니다. 내적 외적 차크라. 아, German 카모마일이 나왔죠. German 카모마일은 약간 흘려보내는 거거든요. 흘려보내라. 우리가 어, 예를 들어 누가 금덩어리를 준다고 쳐보죠. 그 금덩어리를 <clears throat> 양껏 내가 뭐 한 자루에 담았다 쳐도 무거워서 들고 가겠어요. 내 힘에 맞게만 들고 가야겠죠. 그런 식으로 이 들고 가. German 카모마일 이 오일도, 아로마 오일도 비싼 오일이거든요. 흘려보내라. 내 고집 아집을 버리고 어, 버릴 건 버리고 가져갈 거만 엑기스만 챙겨서 가야겠죠. 내가 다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꽃을 이제 버리고 있죠. 차크라는 오차크라죠. 오차크라는 이제 폐하, 이제 기관지랑 연결될 수 있지만 표현을 하라. 내가 말 못하고 고민한 거 있으면 표현을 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명상 보겠습니다. 어, 명상 꽃의 여왕이 나왔어요. 명상에서 꽃의 여왕이 나와서 어떤 좋은 기쁜 일, 화사한 일이 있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는 어떤 컬러가 나올까요? 아, 이제 블랙이 나왔죠. 아, 일월달 그 원숭이띠 분들은 새로운 거를 하지 않을까. 어, 블랙은 이제 죽음 부활이잖아요. 우리가 어, 법정에 가도 판사님들이 다 검정 옷, 좀 무게감이 있잖아요. 어, 검정 블랙을 입고 우리가 그 장례식장 가도 근조해가지고 검정 리본하고 검정 옷을 입잖아요. 이거는 새로 태어나는 거죠. 내가 새로 뭔가 하는 거죠. 새로운 뭐 취업을 하고 새로운 곳으로 이사 간다거나 새로운 마음가짐, 초심으로 간다, 이런 거 보이죠. 그래서 이제 뭐 블랙으로 힐링하라고 나와서 뭐 음식물, 뭐 소품, 뭐 이런 걸로 힐링하라고 봐드릴게요. 어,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평등이 나왔어요. 평등. 우리는 다 남녀노소 평등하죠. 막 이제 어, 그 여성의 목소리가 커지니까 옛날에는 여성이 뭐 밥상에 뭐 이런 거 남녀 평등으로 바뀌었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고귀한 생명이며 각자 나름의 가치를 지닌 삶을 살고 있다는 평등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가 소중하듯 타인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존중하면 평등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각자 이제 어, 내가 소중하면 나도 남을 소-, 존중해주고 그래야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것처럼 남을 내가 공경해주면 나도 그런 대우를 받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월달 원숭이띠 분들은 절제가 나와서 어떤 결정, 결정할 거 가지고 고민하지 않을까. 근데 너무 고민하다 보면 결정장애가 오니까 어, 심플하게 단순하게, 단순하게 생각하라, 이렇게 봐드리고 싶네요. 어, 조언도 문해모신의 여인이 나왔죠. 지금 답답하고 뭔가 잘 안 됐다면 어, 좋아지고 초승달을 반달 거쳐서 이제 보름달로 가고 있답니다. 어, 인사이드 내적 외적 차크라는 차크라 오 차크라죠. 나를 표현을 하셔야 돼요. 내가 아픈지 쓰린지 이런 거 말을 해야 사-, 힘든지 어, 말을 해야 상대방도 알 수 있답니다. 그리고 나의 고집 아집을 버리고 가져갈 거면 가져가, 가져가는 어, 지혜도 필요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어, 명상에선 꽃이 여왕이 나와서 현실적으로 그래도 풍요롭고 안정되고 행복하지 않을까. 꽃은 화사하고 즐거운 나의 선물이 아닐까요? 어, 그 컬러는 블랙이 나와서 새로운 시작, 출발, 초심으로 가는 게 있지 않을까도 보이네요.
어, 힐링의 메시지도 평등, 어, 평등, 우리는 다 평등하죠. 그, 어, 기, 신분의 뭐 직업에 귀천이 없고 인간의 뭐 부귀 긴, 빈천이 없는 거죠. 평등, 나를 나도 상대방을 존중해주면 나도 상대방한테 존중을 받지 않을까, 이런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어, 일월달 원숭이띠 분들, 원숭이띠 분들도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일 성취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세요.